아, 보상 가기 싫다. 점프. 아름아 지금 산책을 가는지 알고 부산을 간다 부산을 진짜 울 집으로 간다 가만히 앉아 있으라이 오빠 운전해야 니까 엄마랑 내랑 오늘 모자 똑같아 봐봐 똑같은 모자 서 기장으로 출발 뭐라고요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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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 기장으로 출발! 2주 만에 다시 왔어. 아, 뭐 여기서 엄마랑 잘 지내야 된다. 응? 엄마 말잘 듣고. 엄마 보디가드처럼 행동해야 돼. 오빠랑 언니 없잖아. 아래야! 말 듣고 있어! 와, 여기서 20년 살았다, 20년. 2주 만에 왔는데도 뭔가 어색하긴 하지만 이제 내일 다시 또 수원 올라가면 저 부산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잘 살아야지 와 날씨 추운데 내 인생도 이랬으면 좋겠다 아, 제가 수원 올라가서 테를 한 번도 안먹었네 그래, 그건 그런 게 없더라. 니들 아는 대로 신경을 안라도 니들한테 안 물어봤지. 아, 이게 생각나더라. 그래, 이런 거 들려. 무서생하니까 매운탕도 먹고. 아들이랑 일하건더 좋지? 그럼 많이 나나. 와우 씨, 와우. 빨리 움직이겠습니다. 어, 지금 거울이랑 앞카울이랑 지금 많이 손상됐는데 오늘은 일단 사이드 미러만 교체하려고 합니다. 대기장의 <목소리> 대림 모터사이클이라는 곳입니다. 오늘은 이것만 바꿀 겁니다. 이거 5,000원에 갈아주세요, 5,000원. 이 쓰던 거긴 한데, 아저씨가 그냥 수고비만 주면 된다고. 와, 대어있니 아, 씨, 뭐야. 이래가지고, 저 수원에서 부서졌잖아. 아. 아, 씨, 원라할는데 이게 바람이 아예 빠져가지고, 지금 4개 다 바꾸기로 했습니다. 44만원이랍니다. 44만원. 자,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아, 찾, 찾으러 왔다. 여기가 문제 있던 바퀴였는데 지금은 상태 좋아 보이네요. 만약에 주행 중에 무슨 문제라도 생겼으면 진짜 클라바였습니다. 이거 액땜했다 생각하고 앞으로는 이거 관리 잘 해야 될것 같아요. 아까 등에서 막 소름 돋더라고 시간 땀나고 이제 수원 갈 준비해야지 not, 아름이 가는 거그 아니야, 아니야. 아름이, 아름이 여기 있어야 돼 오빠가 간다고 엄마랑 여기 있어야 된다고 할상잘지내대요 응? 건강 건강히 잘 지내야 됩니다. 진짜 갑니다. 잘가 <laughs> <그래도 웃음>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're louder Work until you're prouder And f*** the doubters They're just your downers